자, 그 다음에,
우와.
맙소사.
오, 야, 씨.
아이고, 앞뒤로 그냥 난리 났는데, 지금. 앞뒤로 난리 났는데.
나 10%였는데 5%로 줄었어.
아, 10% 깎아주니까 너무 많이, 뭐, 손해가 너무 막심해.
손해보는 장사군.
바로 어디로 가요?
냄새 잡나요?
아니, 요거 독성 싸우리들.
아이고, 렉 걸리는데?
아프네.
저 왜 데리고 왔어? 얘는?
얘 누가 데리고 옴?
쪽으로 뛰어갔다 오는 노루 한 마리가 있었어요.
누가 데리고 왔어?
뭐야, 반응이 여기 있었어. 깜짝아. 이게 들어간다.
저 노루 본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
노루라니요. 표범이었는데.
그래도 고라니라고 안 해서 다행이네요.
좋으면 나. 짐승이 한 마리가.
떨어질게요. 떨어질게요.
캣범이었다고요.
저쪽에서 할게요.
아, 렉 좀 심한데, 이거. 아, 이거 무희 다 날렸다.
못 갔어.
똥이 어디 계세요?
뒤에요? 읽었어요. 괜찮아. 이제 괜찮아.
다시 시작한 대로 갈게요.
아, 숨고. 아, 딜이 안 나와, 딜이 안 나와.
예전같이 강력한 로아를 니놈들 줄님의 제물로 쓸만하겠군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딜이 안 나와. 너무나 슬프잖아. 아, 렉까지 걸려가지고 이게 더 힘드네?
대상이 없습니다.
아파라. 해골 악사.
네.
렉까지 걸려가지고 더 힘든 것 같아요. 렉이 안 걸려도 힘들 판국에.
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템이 구훈.
안 돼! 안 돼! 이거 렉 뭐야, 이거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아니, 내가 무슨 광란만 쓰면은 저기 딱 저 타이밍이 오냐.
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아니, 타이밍 무엇? 광란만 쓰면 난리 나네.
이거 잡을게요. <clears throat> 토템도 다 깨주세요 그냥.
네.
아이씨. 이것도 그냥 잘라야 돼. 사수. 이것도 그냥 차단 좀.
다음 전사.
아.
백날님 이거 안 들리나?
아니요, 저 뭐 말했어요? 아, 차단 말했어요?
차단해달라고.
아, 못 들음.
다음 전사님 차단해달라고요. 뭐야, 토템이야? 근위병 따로 잡을게요. 아니다, 같이 잡을게요. 그냥 토템 깨고.
네.
나 물방, 물방 조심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조용 준비.
저거 치지 마세요, 저거. 그 추격자.
아니, 뭐, 난 그 뭐냐, 저거 돌리기만 하면은, 풀기 돌리면은 뭔가 오네.
아이고.
안 돼, 살아나.
아이고, 가면 뭐 들어갔다, 들어갔다, 들어갔다.
안 들어갔어요.
아니.
원래.
어, 아, 왜, 왜 불어.
일로 와요, 일로. 나 거기 멀어요, 멀어요. 나 멀어. 나 멀어.
이거 장렬이 너무 아파요.
네.
한 발에 저는 6만씩 떨어지거든요.
그러면은, 소솔님, 아, 들려나? 소솔님이 그 사슬만 끊어주고, 딜러들이 장렬 다 끊어요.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
사슬요?
네. 변이시키는 거.
누가 쏘죠? 의술사?
미술사요.
네, 의술사예요.
의술사, 네.
저거 가서 매지 좀 해줘요, 그분. 악사님.
잠깐만요.
변신하고 있는.
아우씨, 너무 먼데?
<laughs> 도중에 끝나는 거 아니야? 됐다.
됐어요. 했어요.
네.
네네네네.
친구 데려옴, 친구 데려옴.
괜찮아요.
네네네네네.
다음 악사.
야, 아이고, 저 빠졌어요.
선. 다음, 뭐야, 잠깐.
어,
다음 저. 버리고 이거. 다음 저. 다음 악사.
네.
다음 전사. 차단.
알았고.
저스트 쿨.
잘라.
아, 너무, 너무 어지럽다, 여기.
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물병.
생석
수명 좀 지우고 갈게요.
네.
얘 다시 와요.
먹어볼게요.
잠깐만.
잠깐만요.
풀해요, 그냥.
네.
이거, 여기, 잠깐만, 여기 왔다.
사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혹시 물빵 한 덩이나 10개나 주실 수 있으신 분이 계신가요?
빼드릴게요.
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아, 분전 예전처럼 마크 파박 치고 싶다. 야, 너무 사기인가?
감사합니다.
근위병만 매제하고 잡을게요. 아프니까.
어,
다음 악사.
아니, 나 무슨 공격 스킬만 쓰면 방어막이 나와.
양건 다 날렸어요. 그 사실 우리 편 때문에 안
없나? 없습니까?
일단 하나 잘랐어요.
아, 호자가 살기는 훨씬 좋긴 하다. 관문.
네.
제일 먼 거가 왼쪽이 악사님이 하고 전사님이 12시 하고 선생님 가까운 거 쳐야 갈게요.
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저 아직, 못 들어올 뻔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뭐 들어왔어요? 안 들어왔어요?
에, 왔어요, 왔어요, 왔어요.
뭐야?
이 슈퍼는 그냥 바로 가면 되겠다.
잡아야 돼.
이거 해줘요. 그 치킨님이.
네.
불 있으신 분.
아니, 안 쳐. 이름 제가 안 쳤어요.
여기서 안 칠 거예요?
다음 쪼레 치려고.
확실히 무전은 세기에서 막 타임이 짧아가지고 좀 힘들겠다, 경화주간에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아이고, 애들 왔다. 쟤네 딸릴 텐데.
온대요, 온대요, 온데요, 온대요.
내려와요, 내려와요, 내려와요. 아, 이 차단이 안 됐다고? 이렇게 빨리 했는데?
다음 제가.
네.
애들, 이제.
다음 제가.
아, 손 왜 놓지? 어,
아, 피운 게 저 넘나 싫은 것. 난, 아, 그 뭐냐, 치킨님 먼저 봐주세요. 아, 없구나. 제가.
네, 전사, 전사.
네, 더 없어요. 하자.
<clears throat> 네.
소설님 다음.
다음 제가.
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원격 없다.
바닥.
간다.
하지마.
가까이 가야 합니다.
같이 가볼게요. <clears throat> 조심.
어!
먹을 뻔.
뭔 소리예요?
먹어봐. <laughs> 아니, 아니. 추방할까? 하고 채팅 올리다가 깨놓고 먹어버렸어.
주방 노노.
오케이.
딜러 믿고 빼야겠대요. 따로 잡아야 돼.
대상이 없습니다. 대상부터 정해야
어, 내 먹는 것. 됐어.
그냥 잡으실 거죠?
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그분이 지금 이걸로 빼서 잡을게요. <clears throat>
너무 멀리
왜 애들 안 나오지?
아이고,
금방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아이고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12분.
이거 <clears throat> 해골 봐주세요.
네.
같이.
아, 아까 마격 불 들어왔었는데 왜 들어온 거지?
대상이 없습니다.
아까 마격불 왜 들어왔지?
예, 확실히 많이 아파요.
네, 제가 보죠. 뭐야, 안 죽었어.
정해야 합니다.
아, 여기.
와!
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오, 어휴,
어씨. 불 맞는 흑우 없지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맞았네.
아, 좀 아깝네.
이거 돌격전사 이거 좀 해주세요.
이거 하면 바로 애드나요?
네네, 바로. 턴 하지 마요. 수혈 들어가요. 그러니까 근위병 먼저, 근위병. <clears throat> 수혈 안 아프거든요. 근위병만 아프고 겁나 아프거든요.
됐어.
오.
오.
돌격전사 먼저. 나머지는 수혈로 잡아요.
어? 다 없어졌다.
밀어가지고. 밀어서 없어졌어.
그냥 갈 데 없어요. 그냥 잡아.
수혈 들어가세요.
됐어.
대상이 없습니다.
아, 그은.
아, 갈 데 없으면 더 아파.
사정거리에서
맞아요.
뿌묵으로 할게요. 그냥
네.
땡.
가겠습니다.
근데 한국어 그밖에 안 돼요.
네,
처음으로밖에 안 돼요.
꾸묵이랑 마비랑.
제가 두 번째 마비. 네. 첫 번째 거 해주세요. 제가 두 번째 거. 수혈 미리 들어가세요. 저 하나 먹었어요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아우, 내 렉이 심하지, 이렇게.
아.
네, 제가 마비.
여기는 마격을 아예 못 쓰게 만들어놨구나.
아까 못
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자, 그 다음에,
우와.
맙소사.
오, 야, 씨.
아이고, 앞뒤로 그냥 난리 났는데, 지금. 앞뒤로 난리 났는데.
돌았네.
저 먼저 감.
치킨이 왜 여기서 죽었대? 실명.
아, 저기 그 공룡한테 뚜까뚜까 당하던데.
아, 저기 위에 새 있는 줄 알고 옆으로 지나오다가 <laughs> 애드 나가지고. 이상은 힘들구나.
내가 아까 전멸하고 이래가지고.
네.
아까 정렬했어요, 저희?
아까
네.
기억이 안 나.
쫄에서 한번 갔잖아요.
네, 쫄 잡다가 한번 죽었잖아요. 볼칼 가는 길에.
어, 그렇구나.
도적이 있어야 이상한.
거기서는 안 죽었어도 될 것 같아.
갈게요. <clears throat> 갈게요.
3, 2, 1.
네.
분리, 분리, 분리.
위에 빨리
거미 졸라 없어.
빨리 오면 무조건 해볼게요.
아, 이거 뭐야?
분리, 분리, 분리.
오, 야, 야, 야.
옆에 거미가 너무 많은데요?
잘 무빙하시네요. 치킨님한테 지워달라 그래요.
여기 있어요, 이렇게.
네. 분리 와요. 분리, 분리.
못 가, 저 못 가.
휴전선.
아! <laughs> 아, 미안해요. 아.
고생하셨어요.
고마워. 음.
아, 돌 안 보겠다.
와, 정말 오랜만에 일상한 것 같습니다. 기분이 좋네요.
기분이 좋다. 처음 일상했다. 오늘 처음 일상했어.
신발. 야, 예.
오늘 어디 나왔습니까?
오, 템 4개나. 오, 신발 드디어 바꿉니까?
아, 드디어 바꿉니다. 340짜리 드디어 벗습니다, 여러분.
어,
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드디어 벗습니다. 340짜리. 아, 정말.